결론부터 말하면 전립선 비대증이 있다고 해서 모두 발기부전이 생기는 것은 아니지만 전립선이 커지는 과정에서 발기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조건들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. 그 핵심은 혈류와 주변 구조의 변화 때문입니다. 전립선은 방광 아래에서 요도를 감싸고 있는 구조입니다. 이 주변으로는 발기에 중요한 혈관과 신경들이 함께 지나가는데, 대표적으로 음경으로 혈액을 보내는 동맥가지와 해면체로 이어지는 미세혈관들이 전립선 주변을 통과하게 됩니다. 전립선이 비대해지면 단순히 요도만 누르는 게 아니라 주변 미세혈관들이 압박을 받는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. 이 압박이 지속되면 음경으로 유입되는 혈류량이 줄고 혈액이 충분히 차오르지 못하거나 발기 후 유지력이 떨어지는 현상, 이런 발기력 저하의 문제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전립선 비대증은 단순히 전립선 크기만 커지는 건 아닙니다. 전립선이 커지는 진행 과정에서 전립선 조직이 단단해지거나 딱딱해지는 섬유화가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 변화는 전립선 주변 혈관벽의 탄력에도 영향을 줄 수 있고 혈관이 잘 늘어나지 않는 상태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. 발기는 혈관이 확장되면서 혈액이 몰려야 가능한 반응인데, 이 환경이 나빠지면 발기가 늦어지거나 예전만큼 단단해지지 않거나 쉽게 풀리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. 물론 전립선 비대증은 발기부전의 원인 질환인 것은 아닙니다. 전립선 비대증이 직접적으로 발기부전을 만든다기보다는 전립선이 커지면서 만들어진 환경 변화가 발기 기능에 불리하게 작용하는 구조라고 이해하면 자연스러울 것 같습니다. 즉, 발기력 저하가 나타나기 쉬운 조건을 만드는 질환이라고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정리하면 전립선 비대증이 곧 발기부전은 아니지만 발기력이 떨어지기 쉬운 환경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소변 문제와 함께 발기력 변화가 느껴진다면 두 가지를 따로 보지 말고 함께 점검해 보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